아, 그게 말이죠. 아시다시피 건강상의 이유로 전 자주 병원에 들러야 해요. 또 수시로 병의 증상을 체크하기 위해 의사 선생님께서는 제게 주기적으로 전화를 걸어서 건강 상태를 말해달라고 하셨죠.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그 전화공포증이 있거든요.
정말요? 완전 처음 듣는 얘기네요.
네, 정말이에요. 근데 제 공포증은 좀 불안정하다고 해야 할까. 상대가 의사 선생님일 때만 병이 나죠.
그건 그냥 의사 선생님이 무서운 거잖아요. 피해봤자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마음 아프게. 그걸 굳이 꼭 그렇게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문제는 의사 선생님께서 전화할 때 꼭 옆에 가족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 가족인 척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가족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도저히 마땅치가 않아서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말 실수할 수도 있어요.
어, 괜찮아요. 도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걸요. 나머지는 임기응변으로 가보죠. <laughs> 선생님, 저요. 시간 맞춰서 전화드려요.
시간을 맞춰요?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그리고 제 번호까지 차단하셨던데? 일단 넘어가 드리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요즘 컨디션은 어떤가요? 이상 증상은 없었나요?
전혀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병의 발작 빈도는 어떤가요? 횟수가 늘었나요? 줄었나요?
전이랑 똑같아요. 딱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
요즘에도 밤새우면서 일하는 건 아니겠죠?
어우, 절 한참 잘못 보셨네요. 제가 밤을 새워서 일을 한다니요? 그 점에 관해선 제 보호자가 증언해 줄 거예요.
맞아요. 그, 우리 하루마사는 절대 밤을 새우지 않아요. 제가 장담합니다.
그렇다니까요. 들으셨죠?
우리 하루마사는 절대 일을 하지 않아요. 제가 장담합니다.
음, 그 말도 제법 설득력 있네.
음, 별 문제는 없는 것 같네요. 방금 하신 말씀이 모두 사실이라면 말이에요.
당연히 사실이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제가 의사 선생님께 거짓말을 할 리가 없잖아요. 안 그래요?
저도 다른 사람이면 믿겠는데 상대가 하루마사 씨면 뭐 넘어가죠.
확실히 상태가 상당히 안정적인 것 같으니 오늘은 이쯤에 둘까요? 보호자님도 환자분의 건강에 유의 부탁드립니다. 환자분의 몸은 스트레스에 약하니까요.
걱정 마세요. 제 가족은 아주 믿음직스럽거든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들어가세요. 후, 드디어 끝났다. 체감상 한 백 년은 지나간 것 같네요. 고마워요. 덕분에 이번 검진은 무사히 넘겼네요.
증상을 숨겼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 에, 그렇죠?
<laughs> 걱정 마세요. 진실만 말했으니까. 세상에 저보다 이 몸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없을걸요? 이런 걸로 장난치진 않죠. 그냥 음, 선생님께 전화를 걸 때마다 긴장이 돼서 그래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병세가 악화된 건 아닐까 무서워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병원에서 있던 시간이 바깥에서 보낸 시간보다 더 긴데도 말이죠. 그래도 이번에는 당신이 곁에 있어서 전보다 훨씬 편했어요. 전에 벌써 가장 비참한 모습을 다 보여서 그런가? 아, 다시 생각해봐도 부끄럽네요.
원하신다면 잊은 척 해드릴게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다른 사람도 아닌 점장님이니까 괜찮아요. 어.
가장 비참한 모습이요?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러는데 자세히 말해줄래요?
음, 제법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뻔한 함정에 제가 걸릴 것 같아요. 어, <laughs> 어쩌다 보니 말이 길어졌네요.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은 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정말 힘든 전화였는데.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다음 검진 때 또 올게요.
그나저나 이 정도로 큰 비디오 가게라면 분명 영화 볼 수 있는 것도 있겠죠? 비디오를 집에 가져가서 플레이어에 넣고 재생 버튼을 누를 생각을 하니 하, 생각만 해도 피곤하네요. 그래서 말인데요. 저 여기서 영화 보고 가도 되나요? 돈은 그만큼 낼 거니까 걱정 마세요. 제발 부탁해요, 점장님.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면... 그래요, 같이 봐요. 안 그래도 마침 한 번 더 볼까 고민 중이었거든요.
그다지 내키지 않는다는 반응이네요. 저기요, 이래봬도 저랑 영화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좋아요. 마침 재탕할까 고민 중이었거든요.
음, 역시 점장님은 좋은 사람이라니까. 어, 죄송해요. 엔딩곡이 너무 감미로운 나머지 깜빡 잠들었네요. <laughs> 그런 눈으로 보지 말아주실래요? 엔딩곡 부분에서만 잔 거라고요. 영화는 끝까지 다 봤어요. 거짓말이면 아우사바가 됐든 까미사바가 됐든 제가 성을 갈게요.
안 믿어요. 그냥 지금 바로 성씨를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믿어주세요. 우린 최고의 파트너잖아요. 제가 언제 파트너한테 거짓말한 적 있나요? 알았어요. 농담은 그만할게요.
그래요. 한 번 더 믿어줄게요. 하지만 만약 거짓말하면 까미랑 겸상하게 될 거예요.
어우, 그럼요. 우린 최고의 파트너잖아요. 제가 언제 파트너한테 거짓말한 적 있나요? 알았어요. 농담은 그만할게요. 사실 최근에 이 영화와 비슷한 꿈을 꿨어요. 제가 에테리얼로 변하는 꿈이었죠. 그것도 길 한복판 모두가 보는 앞에서요. 점장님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하루마사 씨의 꿈속에서 저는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저희가 전에 약속했던 것처럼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매정하게 저를 죽이시던데요. <laughs> 농담이에요.
제가 에테리얼이 되자 다들 멀리 도망치더라고요. 그리곤 두려움에 찬 눈으로 절 바라봤어요. 뭐, 그게 정상이죠. 저라도 갑자기 누가 에테리얼로 변하는 걸 보게 된다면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갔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 순간 누군가 저를 향해 걸어오더니 제 손을 잡더라고요. 아니, 에테리얼이 됐으니까 앞발이라고 해야 하나? 바로 당신이었어요.
역시 꿈은 꿈이네요. 현실에 저는 그렇게 친절하게 굴지 않을걸요?
음, 그거 참 마음 아픈 얘기네요.
그렇군요. 확실히 제가 할 법한 일이긴 하네요. 전 좋은 사람이니까요.
<laughs> 본인을 엄청 잘 알고 계시네요. 아무튼 그런 꿈을 꾸고 나니 당신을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심지어 뛰어왔다고요. 어, 피곤해라. 아무튼 제가 하려는 말은 앞으로는 에테리얼에게 무작정 달려들지 마세요. 엄청 위험하니까요. <laughs> 장난이었어요. 사실 그냥 이 영화를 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 하, 그런데 결말이 이렇게 비극적일 줄이야. 괜히 슬퍼지네요. 아이, 미리 알았으면 마지막이 오기 전에 자는 건데. 엄청 빨리 잠들면 아마 엔딩도 절 못 쫓아오겠죠. 아무튼 오늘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그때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영화로 같이 봐요.
간단히 말해서 방금 어떤 낯선 사람을 설득하는데 성공했어요. 여기서 뛰어내리려던 모양이더라고요.
어, 엄청 큰일이잖아요. 제가 치안국에 신고할까요?
걱정 마세요. 그런 바보 같은 짓은 다시는 안 하기로 약속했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게다가 오늘이 생일이래요. 그럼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래도 얘기를 들어줘서 다행이에요.
하루마사 씨 진짜 대단해요. 어떻게 설득한 거예요?
당신의 인생이잖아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당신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아요. 앞부분이랑 뒷부분은 잊었는데 아무튼 대충 이런 느낌의 말이었어요. 뭐, 제 얘기를 들려준 게 컸을지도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스스로와 타인을 비교하죠. 그러면서 이런 사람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어. 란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지극히 정상적인 심리예요. 제법 쓸모있기도 하고요.
다음번엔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하루마사 씨한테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어라? <laughs> 지금 저 걱정해 주시는 거예요? 음, 괜찮아요. 전 그 정도로 약하지 않으니까요.
뭐랄까, 역시 하루마사 씨예요.
칭찬 고마워요. 자자, 벌써 끝난 일이니까 이 얘기는 그만하죠. 사실 저 그냥 바람 쐬러 나온 거거든요. 여기 경치 괜찮죠? 조용히 생각할 시간을 갖기에 좋은 장소예요.
하루마사 씨, 무슨 생각해요?
점장님 생각하고 있었죠? <laughs> 지금 표정이 굉장한데요? 아, 사진 찍고 싶다. 하, 그거 아세요? 저는 여태 생일이라는 걸 마냥 무섭게만 생각했어요. 저 같은 사람에게 생일이란 머리 위에 매달린 날카로운 검과 같아요. 끊임없이 제게 한 가지 사실을 일깨워주죠. 이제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걸요.
하지만 전 믿어요. 우리 앞으로 함께할 시간이 더 많을 거예요.
정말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전 믿어요. 하루마사 씨는 분명 괜찮아지실 거예요.
고마워요. 뭐, <clears throat> 그렇긴 한데 요즘엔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다르게 생각하면 생일이란 제가 살아남았다는 증명이자 훈장이잖아요. 그러니 도망치지 않으려고요. 오히려 감사해야죠.
그 해석이 훨씬 마음에 드네요.
마음이 통했나 보네요. 저의 종착지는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었어요. 하지만 그건 다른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삶과 죽음은 누구에게나 같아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공평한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아, <laughs> 죄송해요. 또 이상한 말을 해버렸네요. 제법 오랫동안 같이 바람 쐬줘서 고마워요. 다음번 생일에는 꼭 당신을 초대할게요. 어디 갈지 정했어요? 별 생각 없어도 괜찮아요. 전 발 닿는 대로 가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laughs> 왔어요? 필요한 물건을 좀 사려던 참이었어요. 이곳은 저에게 집만큼이나 익숙해요. 아, 매번 약을 탈 때마다 무슨 업자가 되는 것 같다니까요. 어디 불편한 곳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물론 우리 모두 건강한 게 제일이죠. 자, 그럼 또 어디 가고 싶은 데 있나요? 어디든 좋아요. 제 오늘은 당신 거니까요. 어, 뭘 그렇게 보세요? 제 얼굴엔 흉터 따위 없다고요. 맞춰볼게요. 혹시 제 속눈썹 수를 세고 계신 거예요? 지금 제 계획대로 잘 되어가고 있어요. <laughs> 거짓말 좀 해봤어요. 쉿, 저 사실 몰래 나온 거거든요. 장난이에요. 음, 육 단지라 로프꾸님의 영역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로프꾸님께 철 맡길게요. 부디 팔아넘기지만 말아주세요. 육 단지에 이렇게 전망이 좋은 곳이 있었네요. 우리 여기서 같이 사진 찍어요.
세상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도 예상 외의 일들도 많으니까요. 순간순간을 살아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전 충분해요. 그건 그거고, 그래도 당신과 함께한 시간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디 갈지 정했어요? 별 생각 없어도 괜찮아요. 전 발 닿는 대로 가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응? 로프꾸님 혹시 지금 무슨 체력 단련 같은 거 하세요? 로프꾸님과 외출할 땐 항상 제가 먼저 와 있는 것 같네요. 동료들이 알면 큰일이니까 꼭 비밀로 해주셔야 해요. 안 그랬다간 저 더 이상 지각을 못하게 될지도 몰라요. 음, 여긴 경치가 정말 좋네요. 또 근무 중에 땡땡이 치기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농담이에요. 이곳의 풍경을 기억해둘게요. 당신과 함께 온 장소니까요. 어디 갈지 정했어요? 별 생각 없어도 괜찮아요. 전 발 닿는 대로 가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laughs> 로프꾸님 혹시 지금 무슨 체력 단련 같은 거 하세요? 요, 오셨어요? 제가 먼저 오다니 의외죠. 그러고 보니 이 근처에 저한테 엄청 어울리는 물건이 있던데. 바로 이 조각상이요. 어때요? 상상력을 자극하는 구도 아닌가요? 부탁이에요. 저랑 이 조각상이 액자에 넣어서 사무실에 놔둬야겠어요. 그럼 동료들이 제 멘탈이 걱정돼서라도 절 안 건드리겠죠? 농담이에요. 그냥 당신이 찍어준 사진이니까 소중하게 간직하고 싶은 거예요. 쉿, 저 사실 몰래 나온 거거든요. 장난이에요. 음, 후, 다행이다. 제가 늦은 줄 알았네요. 오늘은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걸어가요. 음, 전부터 든 생각인데 여기가 루미나 광장에서 제일 재미있는 것 같아요. 믿기 어려우실지도 모르겠지만 전 종종 혼자 몰래 와서 이 어린이용 놀이기구를 타곤 해요. 어, 아, 그렇게 웃겨요? 숨 넘어갈 정도로 웃으시네.
어릴 땐 거의 타보질 못했거든요. 가끔은 과거의 나에게 보상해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어때요? 같이 탈래요? 엄청 재미있다니까요. 한번 믿어봐요.
네?
네?